할렐루야, 예수님 함께 해주셨어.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핵심 구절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에, 레위기 말씀에 핵심 구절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정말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어, 그, 어, 짐승의 피, 짐승을 잡아서 짐승의 피의 제사를 드리고 여러 가지 그, 어, 복잡한 제사 지내는 에, 번제, 소제, 화목제, 뭐 속죄제 이런 그 제사 지내는 예법을 레위기에 기록해서, 레위는 그, 어, 야곱의 셋째 아들로서 어, 제사 직분을 맡은 그런 그 사람이었잖아요. 어, 그런데 에, 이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과연 레위기를 어느 정도 알아야 되고 어느 정도 어, 읽어야 되느냐, 어, 그거에 대해서 에, 히브리서에서 어, 구약 시대는 그 부분적으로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신약 시대 지금은 에, 예수님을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어, 전체적으로 완전하게 에, 말씀하셨으니, 아, 이제 에, 아들의 가르침에 주목해야 되지 않겠느냐. 아, 구약시대 율법은 어, 천사들을 통해서 줬다 뭐 그러는데요. 에, 천사들을 통해서 모세에게 준 그 율법들을 어겼을 때 그것도 어, 거기에 그, 어, 공번된 보응을 받았거늘, 에, 잘못 율법을 어겼을 때 그, 어, 형벌을 받았다. 그런데 에, 마지막 날 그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경고를 우리가 등한히 하면, 소홀히 하면 어찌 어, 지옥을 피하겠느냐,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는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전체적이고 완전한 뜻에 초점을 맞춰 가지고 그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될 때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레위기는 뭐, 어, 어, 그런 책이다, 이 정도 알면 되는 것이지, 지금 어, 레위기를 텍스트 본문으로 삼아서 설교를 한다든가, 레위기를 텍스트 본문으로 삼아서 어, 뭐 콰이어트 타임을 갖는다든가 묵상을 한다든가, 아, 그거는 저는 그, 어, 이미 에, 불필요하다. 아, 초월한 시대다. 어, 여기서 또 우리가 그, 어, 세대주의를 한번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는데요.
세대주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각 세대에 맞게 메시지를 주셨다. 어, 그 아담과 하와에게 그 에덴 동산에서 준 메시지, 또 타락했을 때 준 메시지, 어, 노아 홍수 이후 아브라함까지 준 메시지, 예, 족장시대라고 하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때 준 메시지, 어, 그리고 이제 출애굽할 때 준 메시지, 에, 그, 어, 어, 다윗 시대에 준 메시지, 어, 그리고 나라가 망한 뒤에 준 메시지, 어, 그리고 로마의 식민지가 됐을 때 준 메시지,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신약 시대에 들어서 어, 새 침례 요한을 통해서 준 메시지, 어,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준 메시지, 에, 그로 완성이 된 건데요. 어, 지금은 완성된 예수님의 메시지 중심으로 핵심으로 해서 신앙생활을 할 때다. 우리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어, 텍스트, 본문은 어, 사복음서가 돼야 되고, 어, 그거를 또 잘 설명하고 있는 다른 신약의 말씀들이 본문이 될 수 있지만, 구약은 이미 본문의 기능을 하고 있는 시대가 아니다. 이 세대주의, 이러한 그 dispensationalism, dispense, 다르지 않습니까? 그 지금 그 이십일 세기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뭐냐, 이거를 찾아야지. 어, 사천 년 전, 육천 년 전이죠. 뭐 사천 년 전이군요. 에, 뭐 모세는 삼천오백 년 전, 천오백 년 비씨 천오백 년경 예, 메시지하고 어, 어, 그, 어, 다를 수 있다. 그렇지만은 어, 그 가운데 또 놀라운 그 어, 어, 원시 복음과 같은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 완전히 버릴 수는 없는 건데요. 어, 여하튼 그, 어, 제가 구약 핵심 메시지를 정리해가는 이유는 어, 핵심 메시지 정도는 잘 알고 있으면 되지만 그 밖의 메시지는 어, 이를테면 참고자료, 어, 제가 늘 얘기하지만은 그, 어, 어, 구약 천오백 페이지, 신약 오백 페이지, 예, 이천 페이지 가운데 예, 헌법과 같은 말씀, 어, 그 다음에 법률과 같은, 어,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시행령, 어, 시행규칙과 같은 말씀들이 있다. 어, 그럴 때 에, 무슨 헌법을 알아야, 헌법하고 법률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게 중요하지. 헌법을 모르면서 무슨 법률을 안다고 하겠습니까? 에, 그 헌법과 같은 복음서의 말씀. 아, 복음서 중에서도 또 헌법에 헌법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 헌법 전문, 헌법 총강 이런 게 이제 헌법, 헌법인데, 아, 그런 말씀들을 중심으로 먼저 알고, 어, 어, 헌법의 헌법을 먼저 알고 나서 이제 다른 헌법을 알고 뭐 법률 알고 그렇게 흘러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 에, 그런 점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 중심으로, 어, 예수님 말씀 중심으로, 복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민수기로 넘어가서, 어, 민수기, 에, 백성들의 수를 뭐 정리하는, 세고 뭐 그런 얘기인데, 하여튼 뭐, 어, 민수기 한 세 가운데 정도가 참 의미심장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십이 장에 보면은, 어, 모세는 당대의 지면에서 그 누구보다도 온유함이 승하였다. 아, 모세보다 더 온유한 사람이 없었다. 에, 온유는 겸손과 일치되는 덕목인데요. 그래서 모세가 어, 지면에서 그 가장 겸손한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가장 위대한 사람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떻게 모세가 위대한 사람인 걸 알 수 있느냐? 에, 겸손한 사람, 온유한 사람을 알 수 있느냐? 이 십사 장, 민수기 십사 장에 가면 이제 에, 그 가나안 땅을 앞두고, 어, 열두 지파의 대표들을 그 정탐을 하러 보내거든요. 그랬을 때 열 지파가 막 와서 엉엉 울면서, 아이고 거기에 있는 그 사는 사람들은 다 거인이 우리는 죽었어, 막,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데, 그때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이 일어나서, 아, 하나님이 이미 그들을 버렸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laughs> 그, 그러니까 막 그 백성들 회중들이, 어, 모세와 여호수아 막 그 갈렙 이런 사람들을 막 돌로 치려고 달려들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그 막 그 책마 야단치시고 불이 막 또 내렸지 않는가요? 생각됩니다. 그리고 막 그 하나님이 아, 모세에게 아, 이들을 다 멸해버릴 것이다. 어, 그랬을 때, 어, 모세가 아이고, 그 이들을 다 멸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다 애굽에서 불러내 가지고 홍해바다 건너서 광야에 죽게 하려고 불러낸 거라고, 그렇게 되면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이 욕이 되겠습니까? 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어, 비슷한 얘기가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있었잖아요. 에, 모세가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시내산에 올라가서 첫 번째 십계명 돌판을 받아가 내려왔을 때 아론을 중심해서 금송아지 만들고 막 난리가 났을 때, 그때도 주님께서 어, 야, 이들을 다 멸하고 너를 통해서 다시 백성을 만들겠다 그랬을 때에도 모세가 아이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차라리 그렇게 하시면 하실진데 제 이름을 생명책에서 주어, 지워주세요. 뭐 그러면서까지 모세가 간절히 하나님께 아뢰었을 때 하나님께서 어, 뜻을 돌이키시고, 어, 그런데 이제 에, 광야에서 어, 지금 이렇게 에, 여러 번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거역한 사람들 가운데는 어, 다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지 못하고 어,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들어갈 것이다. 뭐 이렇게 흐름이 흘러가잖아요. 근데 이런 장면을 보면은 아, 모세가 얼마나 겸손했는지 알 수 있죠. 아, 참 모세가 얼마나 온유했는지 알 수 있죠. 아, 정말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그 욕되고, 자, 모세를 막 대적하는 사람들 향해서 모세가 뭐 그렇게 막 그 크게 화를 낸 적이 한 번 있는가요? 그, 에, 물이 떨어졌을 때 이제 막 반석, 어, 그 명에서, 어, 어, 생수가 솟게 하라 하나님 그러셨는데 모세가 화가 나서 지팽이로 반석을 쳐서 쓸 때 이제 생수가 나왔다. 아, 그 장면 외에는 에, 모세를 흠잡을 데가 없다. 뭐 그런 건데요. 에, 하여튼 그, 어, 모세는 지면에서, 어, 당대에 가장 온유 겸손한 사람이었다. 아, 우리 여기서 신약시대 복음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어, 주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아, 크고 작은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 아, 나는 섬기는 자로 왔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온유 겸손한 사람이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늘 온유 겸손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 이십이 장에 보면은 아, 흥미진진한 얘기가 나오죠. 발람 선지자가 이제 에, 그 모압 그 왕 발락의 미혹을 받아서 어, 가지 말아야 되는데, 그 이름도 발, 모압의 왕 발락, <laughs> 선지자 이름도 발람, <laughs> 참 그, 에, 어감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여하튼 그 발람 선지자가 어, 발락왕의 초청을 받아서 가는데 어, 나귀가 그 어, 앞으로 안 가고 막 그 막 오히려 막 그 선지자가 막 그걸 밀어붙여 가지고 그 다리가 막 그 돌담에 막 상했던가요? 그랬을 때 막 그 발람이 <laughs> 화가 나가지고 나귀를 막 후려 갈기니까 나귀가 입을 열어서 말하기를, 여보쇼, 어, 내가 평생 응? 당신을 태우고 다니지 않았어? 근데 내가 언제 이렇게 한 일이 있었어? 어, 그, 어? 그 순간 이제, 어, 그 발람의 눈을 열게 하니까, 아, 천사가 칼을 들고, 어, 그 앞에 서 있었더라. 에, 나귀가 한 발자국만 나갔으면은 그 발람의 목이 댕강 잘라질 상황이었다. 아, 그래서 발람이, 아, 그 참, 에, 그 겸손하게 내려와서 천사에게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여하튼 그, 아, 우리 여하튼 그, 어, 불신 세계하고 전도를 위해서 우리가 접촉하는 건 불가피하지만은 불신 세계의 미혹을 받아서 그들과 접촉하는 거는 이건 참, 어, 안 좋은 일 삼가야 된다. 어, 그거를 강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명기로 넘어가서, 어, 신명기 육 장에 보면은, 어, 첫째는 그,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라. 어, 그런 그 말씀들. 에, 그래서 이제, 아, 우리 주님께서 친히, 에, 그 구약의 모든 그, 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 두 가지에 있다. 아, 한 가지 더 핵심을 더한다면 대접받고 싶으면 더 대접하라. 아, 이거 율법의 선지자다. 아, 그 율법 선지자는 구약을 얘기하거든요. 딱 이렇게 정리를 하시잖아요. 아, 구약의 헌법과 같은 메시지를 딱 정리를 해주셨는데, 여하튼 그, 그리고 나서 막 그, 어, 어, 신명기 육 장에 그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부지런히 배우고 가르치고, 어, 아, 그 문설주에 기록하고, 막 집안에 기록하고, 어, 손목에 매 기호를 삼고, 뭐 이마에 뭐 메고, 아, 앉았을 때든지 서 있을 때든지 늘 그, 어, 자녀들에게 가르쳐라. 그러면 그 복을 받는데, 예, 율법을 준행하는 사람들은 어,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어, 우양이 복을 받고 자손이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모든 것이 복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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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받으리라.
아, 그래서요, 그 온갖 복을 다 받는다 했는데, 거기 보면, 에, 다 전부, 어, 땅의 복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한계인데, 어, 그런데 사람들이 자꾸 그, 어, 구약을 좋아하는 건, 아, 그래도 땅에 살면서 복을 받아야지, 그런 마음에 자꾸 구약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나아가서 막 그 신명기 육 장에서 어, 하나님께서 너를 위하여 아름다운 보, 하늘의 보고를 열사 하나님의 창고, 보, 보물 창고를, 하늘의 보물 창고를 열어서 어, 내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내 손으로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위에만 있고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고 구워줄지라도 꾸지 아니하리라. 아, 막 그 어마어마한 그 땅의 축복, 그 약속이 막 그, 어, 기록되어 있으니까, 아, 아, 그 구약을 좋아하는 <laughs> 측면이 생기는데, 그런데 신명기를 조심스럽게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가 율법을 준행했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 축복을 한 삼분의 일 정도 분량을 통해서 얘기한다면, 율법을 준행하지 어겼을 때 임하는 저주 경고의 메시지가 삼분의 이는 됩니다. 아, 이걸 알면 우리가 참 그, 그 구약의 한계 같은 걸 알아야 되는데, 에, 구약의 메시지를 잘 지켜가지고 축복받은 사람들은 어, 얼마 안 돼요. 그 대부분 뭐 이스라엘 사람들 어, 구약의 율법적인 메시지들을 어, 어기고 비참하게 되고, 어, 나라가 망하고 막 그 삼손도 눈이 뽑히고 막 그 시드기야도 눈이 뽑히고 막 그, 아, 이루 말할 수 비참하게 되고, 궁극적으로는 예수님도 못 알아보고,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천 년 동안 나라 없는 백성으로 유리방황하면서, 아, 유대인들이 그, 어, 유럽 사람들한테 뭐 러시아, 뭐 독일, 프랑스, 스페인, 뭐 이태리 사람들한테 그 당한 어, 핍박, 멸시, 천대는 이루다 말로 할 수 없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오스만 터키가 망한 게 일 차 대전 때인데, 일 차 대전을 계기로 해서 에, 그, 에, 서서히 시오니즘, 어, 가나안 땅, 음, 현재 팔레스타인 지방에 나라를 세우자 뭐 운동이 일어나가지고 이 차 대전 뒤에 이제 그 나라가 회복됐습니다. 하긴 이것도 뭐 기적 같은 일이죠. 이천 년 뒤에 다시 또 그곳에 나라가 선다, 기적 같은 일이긴 한데, 아, 그런데 유대인들이 여전히 예수님을 부인하고, 어, 예수 믿는 사람들 그, 어, 속으로 멸시천대하는 거 아닐까요? 그, 어, 그, 예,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사기꾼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런 상황이니 어, 그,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그 지금 그 어, 아랍 하마스하고 막 전쟁이 나가지고 난리지 않습니까? 여하튼 그 하마스가 잘못한 거죠. 먼저 어, 스테이터스 쿠오 현상 타파를 테러로 시작한, 이건 아주 그, 에, 비난받아야 될 일이고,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응보하는데 한계가 또 있지 않겠습니까? 하여튼 그 한계를 넘어서 응보한다. 뭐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을 대한 여론이 안 좋은 측면이 있긴 한데, 여하튼 그, 아, 이스라엘 사람들 구약 속에서 헤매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비참한 그런 그 흐름으로 간 것을 생각하고, 어, 신약 예수님을 붙잡은 이방인들이 오히려 막 그, 아, 그, 에, 어떻게 됐어요? 이방인들이 전 세계를 막 그 통치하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 의를 먼저 구하라. 주님의 의를 먼저 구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따르라. 아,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모든 축복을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다 더하여 주시리라. <laughs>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대로 지금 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여하튼 우리도 구약적으로 기복적 또 세상적 인간적으로 복을 받으려고 신앙생활을 하는 건, 그거는 어, 그 이스라엘 운명과 같이 어, 오히려 잘못될 수 있다. 반면교사로 삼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에, 우리는 신약시대에 예수 중심, 복음 중심으로, 어, 천국 중심으로, 아, 하나님 나라 천국을 먼저 구하면, 아, 천국의 보물을 쌓고, 어, 그러면은, 어, 안 그렇습니까? 이 땅의 모든 일들 일장춘몽이죠. 그, 거기에 팔려가지고 막 그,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살 때 천국도 앞당겨 살게 되고 땅의 일도 형통하게 된다. 아멘이죠. 아, 이러한 그 축복을 우리 모두 누리기로 합니다. 에, 그래서 이제 에, 신명기 이십팔 장에 가면은 에, 하나님 말씀을 삼가 듣고 어, 명령을 어, 지켜 행하면 에, 매, 뭐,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아, 이십팔 장 부분이고요. 어, 하늘 아름다운 보고를 열사 어, 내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laughs> 하여튼 뭐, 뭐 놀라운 축복의 메시지가 그 기록이 돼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신명기 마지막 요절은 에, 이제 느보산에서 어, 모세의 생명을 어, 하나님이 취하시는데, 그때 이제 모세가 백이십 살이었는데 어, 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흐리지 않았다. 어, 그런 그, 어, 말씀 삼십사 장 신명기 모세 오경 그렇게 끝나네요. 에, 모세 죽을 때 나이 일백이십 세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 아, 하여튼 뭐, 어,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에게 생기가 넘치는 그런 그 축복이 그 주어진다. 어, 이런 점에서 어, 구구팔팔 이삼사라고 그랬었잖아요. 뭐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삼일 앓고 사 죽는다 그랬는데, 요새는 그런데 <laughs> 구구팔팔 이삼일, 구십구 세까지 팔팔 하다가 이삼일 앓더라도 다시 일어난다. <laughs> 그런 그 건강 장수가 굉장히 중요하고, 어, 아, 사실 뭐 안 그렇습니까? 건강을 잃으면 뭐 다 잃어버린다 그런 얘기가 맞는 거죠. <laughs> 그 뭐 식당에 뭐라고 써 있어요? 아, 건강을 잃, 잃, 잃는다면, 잃고 천하를 얻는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laughs> 예수님께서 야, 내가 천하를 얻고 생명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그 말씀을 차용해가지고 그렇게 쓴 걸 가끔 보잖아요. 아, 여하튼 우리 에, 에, 정말로 어, 모세가 어, 하나님께 충성을 다했을 때, 아, 그 놀라운 그, 에, 장수 건강을 누렸다. 에, 그렇다면 이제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에, 물론 뭐, 에, 땅이 좋아서 그런 거 아니고 언제든지 순교할 각오, 죽으면 죽으리라 자세로 살 것이로되, 에, 그리고 육적으로는 뭐 내가 날마다 죽노라, 어, 이렇게 자기 육신을 쳐서 어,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욕심들을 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살되, 어, 성령을 받아서 영적으로 늘 산다면, 어, 어, 정말 강건함을 누리고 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 목숨이 남아있는 동안 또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 모두 기원합니다. 어, 그 창출내민신 에, 모세 오경을 정리를 한 건데요. 아, 정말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정신 차리고, 어, 제일 중요한 말씀, 헌법과 같은 말씀, 아, 그거는 마르고 닳도록 뭐 그 기억하고 그 말씀 중심으로 어, 신앙생활을 해야지요. 희미하게 뭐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뭐, 어? 그 제가 오늘 아침에 병문안을 하면서 그랬습니다. 에, 이것저것 많이 보고 하는데, 어, 한 시간 동안 그, 나쁘진 않다. 그렇지만은, 에, 한 시간 동안 했을 때, 에, 뭐 그냥 주마간 성격으로 지나가면은 그 효험이 육십이라면은 육십 분이니까, 근데 육십 분 동안 열심히, 예, 예, 말씀을 외우고, 어, 아, 신비에 머리에 막 그 새기고, 어, 어, 했다. 그러면 한 시간 동안 열심히 외웠다. 그러면은 그거는 그 육천 배, 어, 백 배 효과가 있다. 아멘이죠. 아, 정말 살아가면서, 어, 우리에게 정말 유익한, 어, 그, 어, 영의 양식은 기억해 놓고 놔가지고, 아, 찬송을 막 기억해서 부르고 말씀도 기억해서 선포하고, 아, 그, 어, 안이숙 여사의 죽어요 그런데 안 죽어요 그거를 이제 요새 읽어가고 있는데, 안이숙 여사가 얼마나 그, 어, 말씀을 막 외우고 찬송을 외웠는지, 어, 말씀을 막 백 페이지 외우고 찬송을 백 곡 외웠다 뭐 그렇게 <laughs> 인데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랬을 때 이분이 얼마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면서 복음을 활발하게 증거했는가 를 알고, 에, 요컨대 우리가 늙어가지고 어, 아, 기력이 쇠하고, 어, 이를테면 또 막 그, 어, 넘어져서 뭐 다쳤다 이럴 때 한숨만 쉬고 있을 게 아니라, 어, 그동안 외워놓은 말씀을 막 선포하고, 아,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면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믿음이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 없어질 금보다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 나타낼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함이라. 아멘이죠. 아, 이런 말씀들을 막 선포하고, 어, 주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것들 것이요 다른 박자도 검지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아, 말씀 선포하고, 아, 이런 그, 어, 그 고난 가운데 십자가를 바라보고, 어, 그, 어, 이기고, 어, 그리고 이, 아, 욥이 뭐라 그랬어요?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환난 가운데, 어, 나를 연단하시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더 큰 믿음의 소유자, 더 큰 그 신앙, 위대한 신앙 인격의 소유자가 돼서 더 큰 일을 하기 위해서, 어, 나에게는 환난과 시련이 주어지는구나 깨닫고, 아, 그 막 전진하는, 그러면 그 환난도 빨리 없어지고, 어, 빨리 뭐, 어? 고침도 받고, 아멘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 그리고 심령이 새롭게 돼서, 어, 다시 한번 열심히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이러한 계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절대로, 어, 말씀을 외워놔야 되고, 마음의 머리에 새겨놔야 되고, 심비에 새겨놔야 되고, 찬송가도 막 외워놔야 된다. 그래서 한숨이 나오려고 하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아멘이죠. 아, 이런 그, 어, 실제로, 어, 찬송가 가사가, 어, 우리 삶이 되는, 어, 그런 그, 어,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꾸 외워놔야 돼요. 그래야 뭐 눈 감고 있어도 막 그, 어, 그 캄캄한 가운데도 부르는 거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어, 정말로, 어, 어, 이 일을 부지런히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로부터 큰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